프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은화입니다. 들어올수록 똑똑해지는 구은화 채널, 오늘도 성공적인 발표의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좀 예뻐지지 않았나요? 사실은 오늘 이제 11회차 영상이잖아요. 지금부터는 휴대폰 카메라가 아니라 DSLR 카메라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음향기기나 영상 촬영기기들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나가고, 물론 이제 편집 기술도 업그레이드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내용만 유익한 게 아니라 보시기에도 더 나은 컨텐츠로 보답하는 그런 구은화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를 200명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바라건대 오늘 내용이 좀 유익하셨다라고 생각이 되면 단톡방에 그리고 카페, 밴드 이런 데다가 공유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공손하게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 혹시 신문 보세요? 저는 신문도 보는 유튜버예요. 종이신문을 보는데 5월 3일자 신문에 아주 재미있는 기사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바로 요건데요. 중국의 청년 공유 아파트인 유플러스를 소개하는 기사입니다. 이 회사가 2014년에 여러분 샤오미 아시죠? 샤오미로부터 투자를 이끌어냈는데 그 투자 금액이 170억 원이에요. 그런데 투자 금액보다 놀라운 것은 이 투자를 이끌어낸 게 단 3분간의 발표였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일도 잘해야 되지만 설득과 발표를 잘해야 하는 이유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기사를 짤막하게 몇 줄만 읽어드릴게요. 3분 만에 샤오미 170억 투자 이끌어낸 공유주택, 중국 청년 공유 아파트 유플러스. 중국 샤오미의 레이쥔 최고 경영자는 2014년 한 스타트업체에 1억 위안, 약 170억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해 중국을 놀라게 했다. 더욱이 3분 발표를 듣고서 이런 결심을 했다고 한다. 순식간에 샤오미의 통큰 투자를 이끌어낸 이는 공유주거 브랜드 유플러스의 리우양 대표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 창업가가 3분 안에 170억 원이라는 큰 투자 금액을 유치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이 리우양 대표는 예비 투자자인 샤오미의 대표에게 회사 소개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시설 소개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예비 투자자인 샤오미의 대표에게 회사 소개나 시설 소개를 하지 않고요. 이렇게 두 개의 질문을 던졌다고 해요.
첫 번째 질문은요.
대표님, 혹시 대표님도 일자리 때문에 대도시에 와서 호적도 없고 집도 없이 그렇게 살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대표님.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샤오미 대표가 네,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물론 이제 사전에 샤오미 대표의 그 연혁 그리고 이 커리어 등등을 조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전략적으로 설계한 질문이었을 가능성이 크죠. 놀라운 것은 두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뭐였냐면요.
그럼 대표님, 그 생활을 하실 때 외롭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샤오미 대표가 아, 네, 외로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대요.
벌써 이 예비 투자자의 입에서 그렇습니다. 예 라는 대답이 두 번이나 나온 거죠. 두 번의 대답을 들은 다음에 이 리우 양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 대표님. 저희 이 유플러스가 바로 그러한 방랑 생활을 하는 청년들에게 가족 같은 공간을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고 투자자가 답변을 함으로써 이 본인들이 주목하고 있는 문제점에 공감하도록 하는 이런 기법을 사용을 한 건데요. 설득부터 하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발표한다. 선설득, 후발표. 이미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감성적으로 설득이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시장의 규모와 성장의 가능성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대도시에서 임대 생활을 하는 사람이 2억 5천 명이고 20, 30대가 1억 명이래요. 그리고 2024년이 되면 그 수치는 2배로 증가할 겁니다. 라고 이 논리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근거를 뒷받침을 해줬죠. 이렇게 먼저 감성적으로 설득을 하고 그리고 나서 논리적인 데이터로 뒷받침을 하는 완벽한 이 설득의 구조에 샤오미는 그 자리에서 1억 위안, 우리 돈으로 170억 원이라는 통큰 투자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제 이쯤 되면 게임 용어로 만렙이라 그래요. 만렙의 반대말은 쪼렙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수를 쪼렙이라고 하고 고수를 만렙이라고 하는데, 이 중국의 창업가는 설득의 기술이 만렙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 프리니들이 배워야 할 점이 나오죠. 우리들은 대부분 3분 발표를 진행하라고 하면 3분 시간이 너무 짧다. 그러니까 그동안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해야지 라고 해서 많은 자료, 많은 데이터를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초보 수준의 발표인 겁니다. 고수 중에 고수, 만렙 수준의 발표는요, 앞서 예로 설명드린 유플러스의 예처럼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 하나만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것보다는 공감을 형성하는 감성적인 것일 때 아주 강력한 설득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감성적으로 먼저 설득에 성공을 하면은요, 논리적으로 데이터와 근거를 입증할 시간은 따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3분 발표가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 3분 동안 모든 걸 내가 이야기하겠다라는 욕심을 내려놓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에 집중하는 겁니다. 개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창업하시는 분들, 또 회사에 재직 중이신 분들, 이 한 문장으로 비즈니스 소개를 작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시는 거예요. 우리 서비스는, 우리 브랜드는 고객들이 가진 어떠한 문제점을 어떠한 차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이 두 개의 어떠한에 들어가는 말들을 정의를 할 수가 있다면 우리는 3분 프레젠테이션이 아니라 어떠한 형식의 프레젠테이션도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170억의 투자를 이끌어낸 3분 프레젠테이션의 꿀팁. 시간이 짧을수록 본질적인 핵심 메시지에 집중하라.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입증은 발표 후에 해도 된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 유익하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들어올수록 똑똑해지는 구은화 채널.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발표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